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시 의사회 보험이사 이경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심장내과 의사이고요. 현재 가슴 편한 내과라는 곳에서 환자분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제 보험이사라고 하는데, 이 보험이사는 주로 이제 그 의료보험 관련한 일들을 이제 의사들이 이제 환자 진료를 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보건복지부라든지 심평원 이런 쪽과의 소통을 주로 이렇게 담당을 하면서 의사 회원분들의 이제 권익에 도움이 되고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제 소개를 간단히 좀 드리면은요, 어, 저는 어, 심장내과 의사이기도 하지만 어, 이천십육 년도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경영학과를 입학을 해서 또 공부를 하면서 법학과 전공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 대한내과의사회와 대한내과학회에서 법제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하고 있는 보험일의 대부분이 사실은 의료법이랑 관련이 있고 건강보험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